이번 모델은 좀 다를 거야. 그렇지, 니알리?
어?
자, 일단 디멘션 워커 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만든 캐릭터가 요 캐릭터죠. 음, 누가 봐도 똑같지가 않아. 이게 큰일 났어. 디멘션, 디멘션 말고 디멘션 리리롱? 이게 없겠지. 그렇지.
죽은 건가? 그래, 넌 죽었다.
그래, 난 죽은 걸로 끝낼게. 어, 너무 느려. 레압 줘. 자, 혹시 몰라. 우편함에 레압이 있을지?
아니요, 없어요.
음, 음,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만 원 준다니까 받을게요. 어, 어, 선물 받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오, 이거 뭐야? 뭔가, 뭔가 접을 수 없게 만들었어, 이거. 나 하루만 하고 접을 건데, 씨. 이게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니까 일단 세리아 방으로 먼저 가서 백십을 찍고 시작을 할게요. 백십? 아우! 으! 아우, 타이밍 너무 좋았어. 십팔 주년 기념의 디멘션 워커 백십이 되었으니까 일단 스킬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뭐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야. 잠깐만. 신장 불러와야 되겠어. Backstep 강화는 뭐야? 어?
예.
도움! 나 스킬 찍어야 되는데 스킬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어.
이럴 때일수록 가장 좋은 곳은
일단 잠깐만. 어우! 야, 이거지.
따라따라따 따따라따따따라따라 따라라따라따.
이 부금이지. <laughs> 뭐 대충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자, 이시스 각오해라. 아, 돈이 없구나. 잠깐, 내 창고에 돈이 있을 수도 있어. 돈이 없구나.
없구나.
아, 야, 요새도 이거 팔리니? 야, 특가 세일 한다.
어.
이만 원에 올릴게. 다들 사가, 제발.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슬슬 올 텐데. 그치? 자, 어, 그렇지. 싼 건 못 참지, 다들. 음.
이시스 같은 경우에는 공략법을 제가 아주 잘 알아요. 자, 어, 야, 잠깐, 이거 레이드 맵 어떻게 켜, 켰었지 이거? 아, insert. 어, 잠깐 내려가야 돼. 정원을 먼저 뚫어줘야 돼요. 요거. 이게 중요한 게 저, 저, 저쪽에 중간에 가기 전에 이제 도착을 해야 되는데, 아, 그렇지. 아우. 자, 잡아주고, 자, 한번 광폭화하고, 자, 요 밑에 있는 거 패턴 피해줘야 돼요. 나 이거 기억을 한다 진짜. 자, 됐어. 자, 여기서도 여기가 이제 속도 좀 굉장히 중요해. 자, 일단 꼬랑지에다가 대기하고 있고, 자, 왠지 한방컷 날 것 같으니까. 그렇지. 어, 야, 빨리 해 좀. 자, 됐다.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이거. 아, 이거 천천히 하면 안 됐었나? 아니, 됐었지. 음. 너무 멋있어서 계속 돌게 돼 이게. 이야. 아, 잠깐만. 야, 이거 멋있게 지각성을 썼어야 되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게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니알리 컨트롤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옛날에 내가 돌았던 게 이시스랑 시로코, 그 다음에 핀드워, 요렇게 세 개가 있었던 때, 이때를 좀 했었어요. 시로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괴된 문에 입장을 해요. 어우, 언제 시로코도 한번 만들어 볼까? 이야, 역시 장비가 좋으니까 그냥 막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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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 세 군데를 다 돌고 들어가도 되는데, 이 정도 딜량이면은 그냥 얘 바로 들어가도 되겠는데? 에이, 그래도 보여주기 식이니까 악몽의 밤 먼저 들어가보고, 여기는 이제 보스가 랜덤으로 뜨죠. 어, 나왔어. 아유, 갔어.
어?
어. <laughs> 이때 뜨려고 있는 게, 야, 나와, 제발 나와 좀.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이런 거는 한번 하면 좀 현타가 와요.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어, 살았어? 생각보다 강력한데? 너무 강하잖아. 어, 이리 오시게. 어, 좀 오랜만이야.
그런가?
니알리 가볼까요?
니알리 가볼까?
어?
짜자자! 올려!
<laughs> 재밌다. 와, 레이저 바주카. 그렇지, 그렇지. 공략이 있어 얘들. 니알리,
노래할
이거 잡혔어? 조용히 하세요. 알겠어요. 자, 요, 여기 예쁜이 누나 머리가 아프고. 아, 왜야, 뚝배기 깨질 것 같아. 이 누나는 딱 나오자마자 이제, 야, 이 차 각성을 그냥 써버리네 이걸.
시끄럽게 떠들지 말아주게.
아, 예. <laughs> 아간조 아저씨한테 혼났어. 자, 여기를 건너진 않았대요. 근데 이 친구는 공략이 진짜 있는데 이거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구슬 맞추기, 구슬 맞추기. 네, 패턴 나오기 전에 끝내버렸죠? 오! 신나! 예! 여러분 시네마틱 보지 말고 니알리를 보세요. 어, 그치? <laughs> 이런 식으로 니알리랑 양쪽에서 플레이도 가능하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고요. 자, 토벌 작전 시작해볼까? 니알리 다시 돌아와. 어, 그렇지. 요, 요, 찬, 찬. 됐다.
기다리고 있었다, 무지한 놈들.
하하하하하. 근데 이제 무지한 사람은 누구일까? 나는 스킬 강화를 썼지. 그렇지. 예. 자, 여기는 겉을 이렇게 수박 겉핥기 하는 식으로. 어, 방금 좀 재밌었어. 그렇지? 아, 아니라고? <laughs> 미안해. 음, 니알리를 좀 키를 가지고 컨트롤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좀 혼자서 작동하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이 친구 벌써 나왔네. 자, 여기서는 그 아간조 여자친구 나오죠? 크, 그렇지. 이름이 록시였어. 맑은 정신, 아, 맑은 정신, 건강한 육체. 어잉.
니알리 가볼까요?
니알리 가볼까?
데이트야?
데이트는 무슨.
너희 모두 면
아, 레벨 최대가 끝까지 공략을 모르는 친구가 떠버렸어. 어? 젠장! <laughs> 큰일 났다.
안 돼.
컨텐츠가 없어 이제. 황제 폐하의 선물인가? 저게?
곱게 보내줄 것 같으냐?
어?
이 정도면 되겠죠.
어, 그래. 황제 누나.
아버님, 선물을 드릴 수 있겠군요.
누나가 아니었구나. <laughs> 황제 이모.
아, 요거는 제발 올라가라. 어, 어, 왜? 유니크 내꺼 아니네. 얘야, 원래 인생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잠깐만, 너 생각보다 세다. 어, 잠깐만, 여기서부터 좀 제대로 써야 되겠네. 패턴을 한번 볼까 이번에. 아, 요거 때려줘야 된다. 이거 죽여버렸네.